자, 두 번째로 아염소산 염류입니다. 염소산에서 염소와 산소가 만난 것에서 ClO3에서 산소 하나가 빠져서 앞에 R라는 말이 붙은 거죠. 자, NO2, ClO2로 끝나고요. NaClO2, K2ClO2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NaClO2의 분해 온도는 175도, 아염소산 칼륨은 160도씨 이렇게 분해 온도의 차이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구분하는 문제들이 있어서 아염소산 나트륨과 아염소산 칼륨의 분해 온도 체크를 해 두시고, 산과 반응하게 되면 이산화염소를 발생을 합니다. 따로 화학 반응식은 출제된 적이 없지만 산과 반응하면 발생하는 기체가 ClO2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분해 반응식의 경우에는 ClO2든 ClO3든 ClO4든 염소와 산소 사이에서 끊어지기 때문에 NaCl과 O2로 나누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염소산 칼륨은 조해성이 있다, 약간 녹는다는 뜻이고 충격에 의해 분해돼서 산소를 발생합니다. KClO2 자체가 쪼개지게 되면 KCl과 O2로 나눠지게 되겠죠. 직사광선을 피하고 환기가 잘 되는 냉암소에 보관한다는 것은 거의 공통이 되는 이야기고, 소화를 할 때는 주수 소화를 합니다. 자, 다음 과염소산 염류입니다. 과염소산 염류에서 분해 온도 과염소산 나트륨은 482도, 과염소산 칼륨은 610도, 그리고 비중도 봤을 때 1보다 크죠. 물에 가라앉는다, 물에 가라앉는다, 무거운 고체이고, 무색무취의 결정이다라는 것은 거의 흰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 알코올, 아세톤에 녹고 에터에 녹지 않는다. 물에 약간 녹고 알코올과 에터에 녹지 않는다. 이게 약간 나트륨하고 만났느냐 칼륨과 만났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어디에 녹고 안 녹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나트륨이 주기율표에서 11번 자리에 있고 칼륨이 19번 자리에 있죠. 나트륨이 조금 더 여러 가지에 잘 녹고 칼륨이 약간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나트륨이 알코올, 아세톤에 잘 녹는다. 그리고 칼륨은 약간 반응성이 녹는 성질이 조금 더 덜하다. 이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되겠고, 분해에서 산소가 발생할 때 이 반응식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Cl과 O 사이에 끊어지는 형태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염소산 염류에서는 계속해서 분해 온도 300도, 분해 온도 400도, 온도 자체가 아염소산 말고는 나트륨보다는 칼륨이 조금 더 높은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앞에도 보시면 과염소산 나트륨보다 과염소산 칼륨의 분해 온도가 높고, 염소산 나트륨보다 염소산 칼륨의 분해 온도가 높고, 그리고 염소산 나트륨이 물, 알코올, 에터에 잘 녹는데 염소산 칼륨은 그냥 물보다는 온수나 글리세린에 잘 녹고 냉수나 알코올에는 잘 녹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칼륨이 조금 더 녹는 데는 다른 조건들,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염소산 나트륨은 살충제나 불꽃의 원료가 되고 염소산 칼륨은 인체에 유독합니다. 자, 그리고 염소산 계열의 다 공통적인 특징이기는 한데 철제를 부식시키므로 철제 용기에 보관하지 않습니다. 드럼통 같은 재질을 얘기하는 거죠. 철에 보관하지 않고 유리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염소산 칼륨에도 같은 내용이 있고 분해했을 때는 Cl과 O 사이가 끊어지면서 미정계수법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일류 위험물을 암기할 때 무아과염, 아부질, 중과 오삼천에서 그 아이오딘산 염류, 브롬산 염류는 분해식 정도만 보시면 돼서 따로 이제 내용은 넣지 않았고요. 질산염류는 좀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산염류 안에는 질산칼륨, 질산나트륨, 질산암모늄 같은 것들이 있는데 질산칼륨은 흑색화약이라는 거에 원료가 될 수 있어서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자, 분자식은 KMnO4고 K랑 NO의 원자량을 합치면 101이 나오는 거, 이거는 계산을 할 수 있어요. 대신 고체의 비중, 액체의 비중은 계산을 할 수 없는 값이라고 했죠. 자, 비중을 봤을 때는 이제 물에 뜨는지 가라앉는지만 보면 되고 계산할 수 있는 비중은 증기 비중입니다. 근데 이런 일류 위험물이나 이런 대부분의 고체 물질들은 이렇게 휘발하는 성질이 없기 때문에 증기 비중을 고려하지 않고 비중을 봤을 때 자꾸 계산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고체나 액체는 비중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분자 구조랑 그런 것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냥 주어진 값을 보는 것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자, 질산 칼륨은 물이나 글리세린은 잘 녹고 알코올 에터에는 잘 녹지 않는다. 이게 계속 어디에는 녹고 어디에는 안 녹고 이렇게 말이 반복되기 때문에 되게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그냥 물에 녹나 보다 물에 안 녹나 보다 이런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되고, 일류는 조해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녹습니다. 조해성이 있는 것들은 녹고 금수성이 있는 것은 아예 물에 녹지 않고 반응을 하고 이런 식으로 녹는지 안 녹는지 정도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흑색 화약이라는 재료는 질산칼륨에 숯과 황을 섞어서 만드는 그런 기본적인 기초적인 화약입니다. 질산칼륨은 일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산소 공급원으로서 작용을 하는 것이고, 숯은 가연물이기는 하지만 위험물로 분류되지는 않죠. 그리고 황은 이류 위험물입니다. 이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가연물의 역할을 하겠죠. 자, 지금 이렇게 섞어놓은 것 자체가 가연물과 산소 공급원이 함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점화원만 추가되게 되면 바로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흑색 화약의 원료 세 가지, 질산칼륨, 숯, 황 이렇게 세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분해를 했을 때 염소산 계열과 다르게 이렇게 산소 하나가 떨어져 나오면서 산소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됩니다. 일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일류는 산화성이라서 산소를 남한테 주려고 하는, 그래서 분해해서 산소를 발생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질산암모늄에 대해서는 이제 이거는 산업기사용이에요. 산업기사에서만 보통 출제가 되는데, 질산암모늄은 대표적으로 흡열 반응이고요. 흡열 반응은 주변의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느끼기에는 차가움을 느낍니다. 내가 만졌을 때 차가워지고 이 질산암모늄은 주변의 열을 끌어당겨서 계속 열을 모으는 성질이 있어요. 반대 말이 발열 반응인데 대부분의 물질들은 발열을 하게 됩니다. 물에 뭘 이렇게 녹이면 어떤 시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뜨거워지는 그런 시약들이 있어요. 내가 만졌을 때 뜨거워지면 열을 낸 거고, 내가 만졌을 때 차가우면 이 화학물질이 열을 가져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발열 반응하는 물질을 물에 녹이게 되면 비커가 굉장히 뜨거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흡열 반응이라는 말이 나오면 질산암모늄, 이렇게 연결 짓는 건 기능사, 산업기사, 기능장 공통이고요. 그리고 분해식이랑 암포화약은 산업기사랑 기능장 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흡열 반응이 질산 암모늄이라는 것은 공통적으로 잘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분해식이 조금 희한합니다. 그쵸? 질산 칼륨은 그냥 산소 하나가 떨어져 나오는 식으로 됐는데, 이 질산 암모늄의 경우에는 지금 N2 따로 O2 따로 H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각조각으로 쪼개지는 케이스도 있으니까 무슨 공식과 같이 항상 이렇게 산소만 뚝 떨어져 나오는 그런 형태로 분해되는 건 아니니까 이런 케이스마다 얘는 어떻게 쪼개지는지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암포화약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암포화약은 질산 암모늄의 94%, 경유 6%로 혼합해서 만드는 화약입니다. 자, 경유는 사류 위험물이고 질산 암모늄은 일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질산 암모늄은 산소 공급원으로 역할을 하는 거겠죠. 자, 다음 다이크로뮴산 염류입니다. 크로뮴이 두 개가 있다는 뜻이죠. 자, 두 개 있으면서 칼륨이 붙는데 다이크로뮴산이 산화수가 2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K가 플러스라서 이 K가 두 개 붙는 그런 분자식입니다. 크롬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자량이 굉장히 크고 이거를 분자량을 쓰라 이런 식으로 내지는 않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 비중은 일류 위험물이기 때문에 물보다 무거운 상태입니다. 자, 여기가 중요해요. 일류는 공통적으로 백색이라고 말씀드렸죠.
하얀 색깔의 가루들인데 이 지정수량 1000kg에 해당하는 다이크로뮴산 염류 그리고 과망가니즈산 염류 여기에서는 색깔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등적색 결정입니다. 약간 되게 쨍한 주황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위험물을 다이크로뮴산 칼륨이라고 주지 않고 색깔로 설명할 때 주황색이다, 등적색이다 이런 게 보이면 크롬이나 칼륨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이크롬산 칼륨이 주황색이고 물이나 글리세린에 잘 녹고 알코올 에터에는 잘 녹지 않는다고 하고요. 그리고 의약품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이크롬산 칼륨이 분해됐을 때 이것도 산소 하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K2CrO7에서 K2CrO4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Cr2O3가 나오고 산소가 나오고 이 분자 하나로 3단으로 해체가 되죠. 이렇게 분해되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인데 분해식을 어렵게 하는 경우에 나올 수 있으니까 출제가 됐던 그런 화학 반응식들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이크롬산 암모늄 분해 반응식은 기능적용인데 한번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는구나, 앞에 암모늄이 있으면서 이렇게 쪼개지는구나 라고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망가니즈산 염류에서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어떤 색이냐면 흑자색입니다. 진한 보라색이고 이게 화학분석 기능사 할 때 많이 쓰이는 그런 화학물질이라서 출제가 그래도 꽤 되는 편입니다. 물에 굉장히 잘 녹고요. 보라색이고 분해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갈색 유리병에 넣어서 마치 우리가 햇빛을 차단하려고 선글라스 쓰는 것 같이 그 화학물질도 이렇게 햇빛을 차단을 해줘야 합니다. 자, 과망가니즈산 칼륨도 여기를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분해하게 되죠. 자, 똑같은데 KMnO4인데 여기는 KMnO4고 여기는 K2MnO4가 됩니다. 그쵸? 자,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 MnO4 자체만으로 산화수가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상황마다 달라져서 그렇습니다. 중간에 있는 망가니즈라는 이 이온이 산화수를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진 이온이라서 같은 MnO4라도 이렇게 다르게 숫자가 다르게 붙는 경우도 있는 그런 케이스를 확인할 수 있고요. 산소 두 개의 망가니즈가 붙은 것은 이산화 망가니즈. 우리가 CO2를 이산화탄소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 탄소 자리에 망가니즈가 들어가서 이산화 망가니즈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일류위험물이기 때문에 산화성이라서 분해해서 산소를 발생하는 거고요. 그리고 산과 반응할 때 과망가니즈산 칼륨은 황산과 반응해서 황산 칼륨, 물, 산소, 황산 망가니즈가 나오는데 굉장히 많죠. 지금 반응물과 생성물만 해도 6개가 됩니다. 반응물 2개, 생성물 4개가 되는데 이 정도로 나가게 되면은 미정계수법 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써 있을까요? 출제가 된 적이 있으니까 써 있는 거겠죠. 좀 애석하게도 기능사에 출제가 됐던 적이 있는 반응식입니다. 실기에서 나오게 되는데 뭐 이게 한 번도 나오지 않다가 이런 반응식을 만나게 되면 최소한 앞에 반응물 정도는 해보려는 노력을 해야 되겠고, 한 번 나왔던 반응식은 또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암기를 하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1류 위험물의 그 외 위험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이제 명칭만 아시는 것도 중요한데 그 안에 크롬 산화물, 크로뮴의 산화물에서는 분해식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서 요거를 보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크롬과 산이 만났을 때 CrO3라고 쓰고 그게 한번 분해가 되면 Cr2O3 플러스 O2 이렇게 반응식이 됩니다.